안녕하세요. 미국 주식으로 백억을 만들자 미주백입니다. 오늘은 이십오 년 팔월 이십사일 일요일입니다. 오늘은 미주백 팔월 사 주차 주간 보고를 하고자 합니다. 계좌 먼저 공개하겠습니다. 이번 주는 TQQQ 수량 팔십 주 늘어난 칠천삼백칠십육 주이고요. 원금은 백만 원 늘어난 오억 삼천칠백, 수익금은 사억, 그 다음에 총평가금은 천육백오십칠만 원 감소해서 총평가금 십억이 되었습니다. 이번 주 특이할 만한 소식으로는 파월의 잭슨홀 미팅에서 금리 인하 가능성이 비춰진 만큼 드디어 다우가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. 앞으로 금리 인하 가능성에 힘입어 증시 상승 여력이 충분해 보입니다. 그래서 금요일 주가는 다우 일 점 팔구 퍼센트 상승, 나스닥 일 점 팔팔 퍼센트 상승, 에스앤피 일 점 오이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. 이번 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, 어, 최근 계속해서 상승 중인데 현재 이십삼만 오천 건으로서 상승했으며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백구십칠만 이천 건으로 예상치보다는 높았습니다. 그리고 채권시장의 중요 지표인 십 년물 채권금리는 많이 하락했고요. 일 점 칠일 퍼센트 내린 사 점 이오팔 퍼센트입니다. 이런 상황에 페드워치 금리 인하 가능성은 칠십오 퍼센트인데 금요일 구십일 퍼센트에 비해서 또다시 하락했지만 이번 구월에는 금리 인하 가능성이 꽤 높은 상황입니다. 일주일 동안 지수 변화를 살펴보면 다우가 일 점 육 퍼센트 상승, 나스닥 영 점 사사 퍼센트 하락, 에스앤피 영 점 삼오 퍼센트 상승, 코스피 영 점 오구 퍼센트 하락 마감했고요. 그리고 씨엔엔에서 발표한 공포지수는 지난주에 오십오 중립이었는데 육십일로 탐욕 구간으로 다시 바뀌었습니다. 유가는 최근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현재 배럴당 육십삼 점 육육 달러이고요. 그리고 환율은 최근 많이 상승 중이었는데 금요일 여파로 인해서 일 점 이일 퍼센트 하락해서 현재 달러당 천삼백팔십사 원입니다. 일주일 동안 티큐큐큐는 이 점 육일 퍼센트 하락 마감했고요. 그리고 TQQQ 알에스아이 투자는 이번에 십구 회차 팔 회 매수 중인 상황입니다. 다시 한번 이번 주 미주백 계좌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TQQQ 수량은 칠천삼백칠십육 주, 원금은 백만 원 늘어난 오억 삼천칠백, 수익금은 사억 원, 총 평가금은 약 십억 원입니다. 다음 주면 팔월의 마지막입니다. 감사합니다. 미주백이었습니다.